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백사십오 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인데요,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도 흔들리셨다, 하나님도 흔들리셨다라는 말씀 주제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성경 육십육 권에서 가장 위대한 구절이라 손꼽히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가장 많이 인용되는 성경 구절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마틴 루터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 한 절만 남긴다면 성경에서 다른 구절은 다 생략해도 괜찮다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아마 이곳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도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만큼은 다 암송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귀한 말씀인데 저는 여기에 동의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입니까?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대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셨다면 하나님이 직접 내려와 죽으실 것이지 왜 독생자 아들 예수를 내려보내 죽게 하셨을까? 이러한 질문을 아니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제가 보기에는 하나님이 구경만 하신 것 같아요. 나몰라라 하신 것 같아요. 뒷짐만 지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그토록 사랑하셨다면 하나님이 죽으셔야 되는데 아들 예수님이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어, 저는 거기에 대한 답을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서 찾았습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여러분, 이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장면입니다. 자, 근데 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데 아브라함의 목숨이 아니라 이삭의 목숨을 요구하고 계시더라는 겁니다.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여기 이 절 말씀에 보면 독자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볼펜 있는 분들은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이 독자라는 단어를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야하드라고 해서 대신할 수 없는 것, 사랑스러운 것, 유일한 것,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건 돈을 줘도 바꿀 수 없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것이라는 거예요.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것이 있으십니까? 어, 저에게는 있습니다. 저에게는 이 반지가 그렇습니다. 이 반지는 뭐냐? 어, 제가 아내와 연애할 때 맞춘 커플링입니다. 할렐루야. 네. 여기 커플링 안에 보면 권오현정 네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유인즉 제 이름이 권오현이거든요. 아내 이름은 오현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오현이라는 부분이 겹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합치면 권오현정. 아멘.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건 돈을 줘도 바꿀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제게 있어서 그러한 것이라는 거예요. 만약 누군가 저에게 와서 돈 백만 원 줄 테니까 바꾸자, 안 바꿉니다. 돈 천만 원 줄 테니까 바꾸자, 안 바꿉니다. 돈 일억 줄 테니까 바꾸자, 그럼 바꿉니다. 저는 바꾼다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삭은 바꿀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독자 야드 이삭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의 목숨이 아니라 그 독자 이삭 야드를 요구하시더라는 겁니다. 여기 자녀를 가지신 부모님들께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만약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자녀들 가운데 한 아이가 죽게 되었을 때에 누군가 대신 죽어서 그 아이를 살릴 수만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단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내가 손들지 않겠습니까? 내가 대신 죽겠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애걸복걸하지 않겠습니까? 왜 그렇죠? 부모에게 있어서 자녀는요, 부모된 자의 최고의 자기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잘 되면 부모는 그게 그렇게 기쁜 거예요. 왜요? 자기 목숨보다도 자녀가 귀하기 때문에. 여러분, 따라서 하나님은요, 잘 들으세요. 자기 목숨보다 귀한 것을 죽이셨습니다. 자기 목숨보다 귀한 것을 죽이셔서 우리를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나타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독생자 아들 예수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이 깨달아지면서 십자가의 사건이 새롭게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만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을 여섯 시간 동안 바라만 봐야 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심정이 보여지더라는 거예요. 제가 아버지가 돼보니까 이게 더 잘 보이는 겁니다. 저에게도 사랑스러운 자녀가 있다 보니까 이게 더 잘 보이는 거예요. 이것이 죽음보다 더 큰 고통으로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제가 부모가 돼보니까 이제 부모의 마음을 조금 알겠더라고요. 부모가 돼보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만일 기독교 박해가 일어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서 고문하고 죽인다면 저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제 딸 주아를 잡아서 고문하고 죽인다면 이건 제가 죽는 것보다 수십 배, 아니 수백 배, 아니 수천 배 더 고통스러울 것 같습니다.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지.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고통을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제가 요즘 묵상하는 게, 아, 참 어머니들은 대단하다, 그걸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유인즉 임신을 하면 십 개월 가까이 고생을 하지 않습니까? 저는 밥만 두 그릇 먹어도 배가 힘든데 우리 어머니들은 애가 요만할 때부터 뱃속에 놓고 힘든 생활을 합니다. 제가 보니까요, 입덧으로 얼마나 고생하는지, 그리고 뭐 먹고 싶은 거 제대로 먹지도 못합니다. 심지어 발은 땡땡 붓습니다. 어, 심지어 이제 삼 개월을 앞두고는 제대로 누워서 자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십 개월 가까이 고생을 시켰으면 나올 때는 좀 쉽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이제 나와! 그러면 네 하고 쑥 나와야 됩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가까이 고생을 합니다. 여러분, 인간이라면 그때부터 자기가 알아서 잘 살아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모든 동물들은 태어나서 몇 시간 후에 곧장 잘 걷는데 인간은 태어나서 걷는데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자녀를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죠? 내가 낳았기 때문에, 내 자녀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이 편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내 목숨보다도 귀한 것이 자녀입니다. 근데 그 자녀의 죽음을 바라만 봐야 하는 것, 이거 죽는 것보다 더 큰 고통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좀 이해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이 참 의미를 이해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따라서 하나님 아버지는요, 십자가에 아들 예수를 매달아 놓고 구경만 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 몰라라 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뒷짐만 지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두 시간이 아니잖아요. 몇 시간이죠? 예, 여섯 시간 가까이. 어쩌면 예수님보다 더 고통스러워하셨고 더 눈물을 흘리셨고 더 아파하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내 새끼가 아프면 내가 더 아프기 때문입니다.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내 새끼가 아프면 내가 더 아프기 때문입니다. 어, 제가 충정교회에서 참 좋아하는 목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이분을 보면요, 참 가정적이세요. 그리고 다정다감하세요. 그리고 차분하십니다. 어, 제가 이 년 가까이 이분을 지켜보면서 흔들린 모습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어, 어느 정도였냐면 한 번은 이제 사 층에 변기통이 막힌 적이 있습니다. 다들 손을 못 대고 있는데 그 목사님이 가서 그거를 뚫고 계시는 거예요. 그때도 눈빛 하나 흔들림이 없다라는 거예요. 야, 저분 정말 대단하시다. 근데 그 목사님이 흔들린 적이 딱 한 번 있으십니다. 그게 언제냐? 이제 장례를 마치고 식사를 하는데 전화 한 통이 걸려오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전화를 받더니 눈빛이 흔들리는 겁니다. 앉아 계시는지 안절부절 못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도 없이 휙 나가시는 거였어요. 이유인즉 자녀들이 코로나 확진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차분하시던 목사님의 모습을 통해 그 자녀로 인해서 흔들리는 모습이 보여지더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그 모습만 보이는 게 아니라 그 모습과 나란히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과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 나란히 보이더라는 거예요. 어떤 모습이요?
독생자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흔들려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 아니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가 흔들리시다니요. 성경에 그런 내용이 어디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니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흔들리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칠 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그 해가 빛을 잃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땅이 흔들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바위가 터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나타나는 해, 땅, 바위, 이거 성경에서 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 아닙니까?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해요. 시편 칠십오 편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땅의 기둥이요. 시편 십팔 편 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바위시요. 여러분, 그 하나님을 나타내는 해가 빛을 잃었습니다. 그 하나님을 나타내는 땅이 흔들립니다. 그 하나님을 나타내는 바위가 터집니다. 왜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모습에 우리 하나님이 흔들리시는 겁니다. 여러분, 내 새끼가 아프면요, 내가 더 아픈 거예요. 그게 아버지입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니까 이게 너무나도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더 은혜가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잘 들으세요. 우리에게도 그 아버지가 계시더라는 겁니다. 내가 고통스러워할 때 더 고통스러워하시는, 내가 눈물을 흘릴 때 더 눈물을 흘리시는, 내가 아파하실 때 더 아파하시는 그 아버지가 계시더라는 거예요. 이처럼 사랑해 주신 아버지가 계시더라는 겁니다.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아버지가 계시더라는 거예요. 이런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왜 아버지가 없는 것처럼 살아가십니까? 우리에겐 아버지가 계신데 그 하나님 아버지 이름 부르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름만 들어도 우리를 기죽게 만드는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제가 보니까 모세도 그렇고요, 다윗도 그렇고요, 엘리야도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누린 인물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 구약에 언급된 그 누구도, 잘 들으세요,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그 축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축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누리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정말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럼 좀 놀래보세요. 이거 어마어마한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어, 요즘 어떨지 모르는데 옛날에는 이 고아원에 폭행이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폭행을 당하는 아이들의 특징이 있다고 해요. 그 특징이 뭐냐? 절대 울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 울어도 소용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울었다고 합니다. 소리도 쳤다고 합니다. 도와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도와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스스로 해결합니다. 이게 고아의 특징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에게는 아버지가 계십니다. 이처럼 사랑해 주신 아버지가 계십니다. 독생자 아들을 내어주신 아버지가 계십니다. 근데 왜 혼자 그렇게 끙끙거리시냐는 거예요. 왜 이 문제를 내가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고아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를 소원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질병으로 고통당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물질적인 문제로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있습니까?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가운데 밤잠 설치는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기억합시다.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설교를 마치면서 여러분에게 이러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우면서 부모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자녀의 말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한번 상상해 봤습니다. 저도 이제 딸을 키우고 있는데 이 딸이 커가면서 저에게 할 수 있는 말 중에 저를 가장 아프게 하는 말이 뭘까? 그럴 수 있잖아요. 아빠, 나 임신했어. 제 마음이 찢어집니다. 근데 그게 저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말은 아닙니다. 또 그럴 수 있잖아요. 아빠, 나 아빠 카드로 오천만 원 긁었어. 야, 이 마음이 무너지죠. 근데 그게 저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말은 아닙니다. 또 그럴 수 있습니다. 아빠, 나 지금 우크라이나에 있어.
억장이 무너지죠. 근데 그게 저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말은 아닙니다. 제가 상상해봤습니다. 제 딸이 커가면서 저에게 할 수 있는 말 중에 저를 가장 아프게 하는 말이 뭘까? 이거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아빠, 나는 아빠가 필요 없어. 이런 만약에 제 딸이 저한테 와서 아빠 나 임신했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빠가 필요해. 그러면 참 달려갑니다. 아빠 나 아빠 카드로 오천만 원 긁었어. 아빠 미안해. 아빠가 필요해. 그러면 전 달려갑니다. 아빠 나 지금 우크라이나에 있어. 전쟁으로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 너무 무서운데 아빠가 필요해. 저는 비행기 타고 날아갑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얘가 내 사랑스러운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내 목숨을 버려서라도 살리고 싶은 우리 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아버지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겁니다. 고아처럼 살아가는 겁니다. 모든 문제를 내가 다 짊어지고 끙끙거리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치료해 주세요. 아버지 해결해 주세요. 그렇게 아버지를 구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그 아버지께서 도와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해결해 줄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독생자 아들 예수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분이기 때문입니다. 기억합시다, 여러분. 그 아버지는 여러분 때문에 흔들리시는 아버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저 하나님 아버지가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 더 좋아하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그 아버지의 사랑이 필요하오니 당신의 두 팔 벌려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아픔을 끌어안아 주시옵소서. 혹시 오늘 이곳에 혼자 끙끙거리며 고아처럼 그것을 스스로 해결하고자 하는 자녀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찾아가셔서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딸이라, 너는 내 사랑스러운 내 새끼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 듣고 회복되어지는 역사, 살아나는 역사, 일어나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죄송합니다. 광고 말씀이 있습니다. 광고 말씀은 우리 주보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